이건 뭡니까? 몸신자입니다. 자, 임신한 여자의 모습이죠. 배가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몸신자. 몸에 몸 마디마디, 마디천자. 몸 마디마디에 온 힘을 다해서 활을 쏩니다. 총을 쏩니다. 쏠 사자죠. 쏠 사자. 자, 쏠 사자. 실제 활 같은 거 쏠 때 그렇죠? 몸에 마디마디, 뼈마디 마디마디 힘을 다해 쏜다 생각하세요. 쏠 사자다. 자, 요걸 봅니다. 여러분 지금 책에는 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지금 빠져서 이걸 제가 써놓은 겁니다. 자, 위자. 요 위자가 이제 중요한데 이게 돼 있습니다. 요것은 주검시잖아요. 주검시. 시체. 근데 여러 번 반복했습니다만 주검 뜻만이 아니고 몸과 집의 뜻도 있습니다. 주검시, 몸시, 집시 한번 해볼까요? 주검시, 몸시, 집시. 주검, 몸, 집 세 가지 뜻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몸으로 가장 많이 쓰여요. 몸으로. 실제는 주검시인데 몸으로 가장 많이 쓰여요. 몸으로. 자, 몸입니다. 여기서는 몸입니다. 몸에다가 딱 다는데 보이기 위해 달아. 마디마디, 마디로, 마디마디 작아. 그러니까 마디마디 몸에 보이기 위해서 신체 일부에다가 딱 차는 거. 계급장을 말합니다. 계급장. 근데 여기서 무관의 계급장이에요. 무관. 지금 보면 군인의 계급장을 말해. 그래서 이것은 그래서 군인을 나타내, 무관을 나타냅니다. 계급장을 나타내요. 그게 누구예요? 벼슬하는 사람 아닙니까? 관원이잖아요. 관원. 그래서 벼슬위 또는 관원 이자입니다. 관원. 관에 근무하는 사람 관원. 예, 관원 이자. 관원 위 또는 벼슬 위자예요. 자, 여기서는 주검이 아닙니다. 몸에 보이기에 계급장, 어깨라든지 모자에 차는 그 마디마디 나눠졌죠. 계급장, 소위 계급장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 그런 무인의 계급장입니다. 그래서 관원이 벼슬 위자다. 관원, 벼슬하는 사람, 무인, 소위 중이 대의 이런 무인의 마음을 위로한다 해서 마음심이 있으면 위로할 위자가 됩니다. 위로할 위자가. 격자죠. 칠격자. 칠격자 한번 해봅니다. 차가 이렇게 있습니다. 차가. 차를 딱 고정시킵니다. 고정시켜. 그리고 칠 숫자. 칩니다. 상대방을 칩니다. 그리고 손으로도 칩니다. 이 전체가 친다는 뜻이야. 칠격자. 참고로 차를 고정시킨다는 말은 전차를 말해. 전차로 칠 숫자 치고 손으로도 친다. 칠격자입니다. 반격한다, 격투한다 할 때 격자. 이게 전차입니다. 차를 고정시킨다는 말은 이렇게 변화시킨다는 말은 뭐예요? 시설을 한다는 거 아니에요? 전차잖아요. 전차로 칠숫자 치고 손으로 친다. 칠격자. 바로 외워져 버리죠? 바로 사격.
사정, 그 다음에 발사. 그 마음심이 있으면 관원 또는 벼슬하는 사람, 무관의 마음을 위로한다. 위로할 위자, 위로. 이 로자는 일할 로자. 근로 할 때는 일할 로자고요. 노동할 때, 노동 근로 할 때 일할 노자고, 수고롭다 할 때는 수고로울 노자죠. 자, 이거 이때는 수고로울 노자죠. 수고로움을 위로한다 이 말이니까. 위안, 그 다음에 위자료. 이 자자는 뭔 자자입니까? 핑계할 자자, 의지할 자자 또는 깔개, 방석할 때 깔개 자자 또는 깐다 의미로서 깔 자자가 됩니다. 한번 해봐요. 핑계할 자, 핑계할 자, 의지할 자.
의지할 자,
핑계하고 의지한다 할 때, 위자료 할 때 말 맞죠? 그 다음에 방석할 때 깔개 자자 또는 깔 자자도 됩니다. 요게 그거 다 알아놔야 돼. 중국어 할 때는 깔 자자, 깔개 자자로도 많이 쓰여요. 이게 핑계할 자자, 의지할 자자로만 하지 말고 깔 자자, 깔개 자자까지 있다. 그렇게 알아놔야 돼. 한자를 어디서 많이 했다는 분들이 일본어, 중국어와 연결이 안 되면 의미가 없고, 뜻을 여러 가지 다 알아야 되는데 한두 가지만 알면 의미가 없고, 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저희 한자를 들으면서 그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동안은 했던 한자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그 의미가 없어. 이 자자만 해도 네 가지 다 알아야 된다니까. 그러면 저희 풀초가 아니고요. 대나무 적자를 쓰면 뭐 어떻게 돼요? 대나무 적자를 쓰면. 이거 뭐예요? 이거 문서 적자죠? 문서적. 호적할 때 적자, 호적. 문서에 올린다, 올릴 적자도 되고, 호적적, 문서적이 됩니다. 대나무 적자, 대나무 죽자가 있을 때는, 풀초가 있을 때는 의지할 자자, 핑계할 자자, 풀이니까 풀로 만든 방석, 깔 자자, 깔개 자자다. 이미 설명을 했습니다. 자, 요것은 술병이네, 술병. 술병을 몇 개 가지고 있어요? 8개 가지고 있는 두목, 두목 추자. 허리춤에다 차고 다닌다는 뜻입니다. 두목, 두목. 그 다음에 손수자, 아니, 마디촌자. 마디촌자는 마디촌, 마디라는 의미도 있고, 법도촌이라는 의미도 있고, 촌수촌이라는 의미도 있고, 그 다음에 손이라는 뜻도 있어. 원래 이 마디가 이 손마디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손이라는 뜻도 됩니다. 이거 뭐냐면은 두목한테 손으로, 두목이 위에 있죠. 위에 있는 두목한테 손으로 이렇게 뭐 물건 같은 거 올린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 뜻입니다. 두목 추자, 두목한테 손으로 물건을 올린다. 올리니까 두목이 높죠? 높을 존자예요. 높을 존자. 높을 존자. 요거 뭔지 여러분, 요것은? 이게 두목 추자인데 앞에 개견자에서 뭐예요? 두목이 하는 행위가 개보다 오히려 못하다. 오히려 뭐예요? 오히려. 오히려 뭐예요? 유자죠? 오히려 유자. 같을 유자도 되죠? 같을 유. 망설일 유자도 되죠? 망설일 유자도 됩니다.
형의 집행을 유예한다 할 때 예자죠? 예자. 그때 망설일 유자 아니에요. 두목 행위가 개와 같다, 같을 유. 두목 행위가 개보다 오히려 못하다, 오히려 유. 두목 행위가 개보다 오히려 못하기 때문에 내가 두목 말을 명령을 드려야 되나 하고 망설여. 망설일 유자 된다. 그렇게 해서 요거에 나온 김에 다 끝나버리는 거죠. 이 자만 쓰면 어떤 단어가 있어요? 추장. 추장할 때 추자죠. 두목. 자, 이게 이제 그래서 높을 존자인데 이게 두목한테 손으로 갖다 물건을 바치니까 높은 사람한테 바치니까 높을 존자인데 높은 사람이 하는 행위를 쉬엄쉬엄 쫓아갑니다. 조출 준자입니다. 조출 준자. 이 조출존 할 때 이 줬다 하고 쫓다 하고 어떤 차이가 있어요? 예? 예? 이 줬다는 따르다 뜻이고 이 쫓다는 내쫓다 뜻이죠? 이런 잘 알아야 돼요. 자, 높은 사람이 하는 행위를 쉬엄쉬엄 쫓은다, 따른다, 지킨다, 지킬 준자가 됩니다. 준수하다 할 때, 뭘 어떤 걸 지킨다, 법과 규정 그런 걸 지킨다 할 때 지킬 준수가 됩니다. 요걸 봅니다. 요거 중요합니다. 요건 손으로 물건 잡는다는 모습이라 했고, 장인 공자고 입구자고 마디촌자입니다. 마디촌자. 자, 손으로 자 이걸 잡는데 뭘 마디를 잡는 게 아니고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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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눠져 있는 30cm, 50cm 자가 있어요. 자가 마디 마디 나눠져 있는 잣대. 손으로 자를 잡고 누가 장인 잡고 입으로 말을 하면서 일을 합니다. 장인이 누구? 여기서 말하는 장인. 물건을 만든다거나 뭐 건물 짓는다거나 그런 사람들이 장인이라 그러죠. 그 장인이 손으로 마디마디 나눠져 있는 자를 잡고 입으로 말을 하면서 이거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또 뭐가 물건 같은 거 찾기도 해. 물을 심 찾을 심입니다. 물을 심 찾을 심. 물을 심 찾을 심입니다. 이게 중요하죠. 물을 심 찾을 심. 그러면 돈을 자기 돈을 받으려고 그러는데 돈을 받는 행위를 추심이라 그러죠. 추심. 그땐 찾을 심입니다. <clears throat> 추자는 밀추자. 자, 미뤄서 찾는다. 해봐. 추심.
추심.
채권을 회수하는 과정, 회수하는 행위, 추심이라 그러죠. 그땐 찾을 심이죠. 신문한다 들어봤죠. 신문. 그때는 물을 심이죠. 자, 신문이 나왔으니까. 자, 이게 있습니다. 이게 있고, 신문. 요건 신문이죠. 물을 신문이고. 요 심자 써서, 자, 신문이 있죠. 그 다음에 자세히 물을 심자, 자세히 물을 심자, 이 신문이 있습니다.
이것은 살필 심도 되지만 자세히 물을 심도 돼. 또 최후의 심판, 최후의 심판할 때 심자도 돼. 자세히 물을 심. 요거 보고 해봐요. 자세히 물을 심.
자세히 물을 심.
살필 심.
살필 심.
최후의 심판할 때 심. 그리고 신문. 이게 자세히 물어본다. 이 신문이고요. 요 신문, 이 물을 신자 신문은 수사기관에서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 신문한다. 그때 얘는 이 신문이에요. 근데 수사기관에서도 아주 자세히 물어본다 할 때는 이 신문 또는 이 신문을 써요. 이해하시겠어요?
네.
이런 것을 딱 구별해서 할 줄 알아야 된다. 일반적으로 수사기관, 경찰이나 검찰, 지금 뭐 공수처 같은 데까지 합쳐서 그런 수사기관에서 물어보는 건 일반적으로 요 물을 신자 써요. 신문이라 그래요. 신문이라 안 하고 신문. 요 신문. 근데 이제 자세히 물어본다 의미로서는 요 신문을 쓰고, 더 자세히 캐 물은다 할 때는 이 신문을 쓸 수 있고, 이것은 심판, 심판한다. 절대자가 심판한다 할 때 이제 그런 심자, 요 심자도 씁니다. 자, 요건 땅 위에 풀이 나 있고 땅 아래 뿌리입니다. 서로 대칭으로 돼 있죠. 대칭으로 마디마디. 그래서 마주 본다. 짝을 이루고 있다. 그 다음에 대답한다. 대답을 대자입니다. 다음을 봅니다.